내일은 대망의 JTBC 마라톤이 있는 날인데요. 저는 지난주에 춘마 갔다 와서 내일 있는 JTBC 마라톤은 참여를 안 할 예정이고, 참전을 안 할 예정이고, 제가 춘마 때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응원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제마 응원을 가려고 해요. 그래서 내일 저는 스타트에서 응원하고, 그리고 군자교로 이동해서 군자교가 한 20몇 킬로 정도 되거든요. 중간 정도 되니까 군자교에서 한번 응원하고, 그리고 피니쉬로 이동해서 피니쉬에서 응원하고, 이렇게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응원을 해볼 예정이에요. 러닝에서 응원은 원래 이렇게 뭔가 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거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그래서 춘마에서 응원을 너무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그거를 갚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분들은 아무래도 거의 트레일러너 분들이 많으니까 트레일러너들은 우리 이 로드 마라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것들도 한번 찍어볼 수 있으면은 찍으려고 해요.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제마 화이팅!
카운트다운 다 같이 5, 4, 3, 2, 1 출발!
군자역이 제일 가깝지 않아? 잠깐만 쳐봐야 할 것 같아. 검색해봐야 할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응원을 준비해주시는
오늘의 응원단.
네. 응원 아이템들 다 준비됐고요.
공격팀 빨리 해줘봐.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잘 만들었어.
가면 쓰는 거.
야, 정서가 이거
응원하시는데 왜 알파를 신고 오셨나요? 오늘 뛰려고 하시나요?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그치, 쫓아가려면 뭐 신어야 돼.
내가 떨어뜨리면 쫓아가야지. 와, 허드슨.
개빨라, 와. 오늘 마스터즈는 1위?
마스터즈 1위. 마스터즈 1위 군자교에서 허드슨 지나갑니다.
허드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병도 화이팅!
김영조 화이팅! 김영조 화이팅! 화이팅! 김영조 화이팅! 김영조 화이팅! 방금 지나가신 분은 김영조라고 트레일러닝 엄청 랭커 1, 2등 하시는 분인데 제가 트레일러닝 입문할 수 있게 아차산에서 많이 도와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영상 찍어드리면서 응원도 해드렸고 또 다음 사람 기다려 보겠습니다. 바람이 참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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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기현 잘 찾아. 이현이 보라색인데?
지금 이미 서브3 주자분들은 지하철보다 빨리 지나가셔가지고 제가 응원을 못 해드렸고 그 다음 주자들 위주로 기다리면서 응원을 해보려고 해요. 피니시까지 여기서부터 한 눈대중으로 보기에 100m에서 200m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와, 어떡해.
화이팅!
귀엽다.
아빠 화이팅! 아빠 화이팅!
강아지. 뭐야. 귀여워.
댕댕이 화이팅!
귀여워. 시연이는 보지도 못해. DNF 했어? 화이팅! 시연이 우리 서울레이스 때 응원해줬는데 시연이는
오늘 응원 너무 재밌게 잘했고, 약간 마라톤 응원 문화가 이렇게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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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문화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미친 거 아니야? 대수 왜 이래? 누가 찍은 건데? 이거 건주가 찍은 거 같은데? 아.
아니, 김진수 뭐야? 개웃겨.
와, 이걸 씨.
오늘 웁시 응원 어떠셨나요?
아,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잘 뛰어준 주자들과 응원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laughs>
아, 준수 형은 어땠나요?
응원도 좋은데 너무 뛰고 싶고, 그리고 오늘 PB 하신 분들 너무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지지난주에 트랜스제주 두 분 다 100마일 100km 뛰고 오셨는데 이 풀코스 로드 마라톤이랑 트레일 러닝의 가장 차이점이 있다면?
일단은 트레일 러닝은 CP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고 걸을 수도 있는데, 이제 로드 같은 경우에는 걷는 순간 기록이 날아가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트레일이 힘들다, 로드가 힘들다.
트레일이 힘들다.
트레일이 힘들다.
트레일이 힘들다.
준수 형은 어떠십니까?
아무래도 트레일이 힘들죠.
트레일이 힘들다.
그죠?
로드는 <laughs> 쉽다.
아니, 쉬운 건 아니고 다른 영역이다.
아, 로드와 트레일의 가장 큰 차이점 뭐라 생각하십니까?
아예 다른 스포츠다. 뭘까?
일단 걸을 수 있고 트레일 러닝은.
걸어? 나 안 걸어.
아, 100마일 때 안 걸으셨나? 이상하네.
<laughs> 아니, 가장 큰 차이점?
예, 보셔야죠.
아,
오늘 응원 감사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NG다.
<laughs> 오늘 응원 감사했습니다.
야, 이거 잘리겠다, 이거는.
아니 근데 진짜 차이점 모르겠네.
아니, 좀 있지, 많지.
많지만 그게 뭔가 정확하게.
이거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아, 응원 덕분이네요. 아우, 다리 아파.
아, 뭐 대충 하자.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지지난주에 트랜스 제주 다녀오셨는데 트레일이랑 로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예 반복된 동작을 많이 하니까 뭔가 이제 특정 부위에 좀 데미지가 더 많이 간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 있고, 트레일은 뭔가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뭐 뛰었다가 뭐 걸었다가 할 수도 있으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싶네요.
그러면 제마랑 대국마랑 비교하면 뭐가 더 어렵나요?
예. 아, 오늘 뛰어보니까 제마가 더 힘든 것 같네요. 대국마는 이렇게 쭉 이제 평지가 있다가 이제 한 번 이렇게 세게 올리고 뭐 이렇게 또 평지 이렇게 가다가 또 한 번 이렇게 올리고 이런데, 아, 제마는 계속 느슨하게 계속 이제 평지 없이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거기서 좀 약간 많이 지치지 않았나. 이게 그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춘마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춘마랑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뭐 어.
지난주 춘마, 이번 주 제마 둘 다 다녀오셨는데 오늘 레이스 어떠셨나요?
아, 춘마보다 제마가 진짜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예, 잔잔한 언덕이 진짜 너무 많고, 약간 그 춘마는 이게 풍경이 안 변해가지고 길게 지루하게 느껴졌는데, 제마는 그거보다 좀 덜했지만 그래도 되게 잔잔한 언덕이 엄청 많았어.
아, 트레일과 로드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예. 어, 로드는 약간 집중 안 해도 멍 때리고 뛸 수 있다. 근데 트레일은 그렇게 못한다.
트레일이 어렵다, 로드가 어렵다.
트레일이 어렵다.
트레일이 어렵다.
<laughs>
로드가 어렵다.
감사합니다. 로드가 어렵다.
로드가 훨씬 어렵다.
로드가 어렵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니가 고생했지.
오늘 응원 어떠셨습니까? 오늘 응원 어떠셨습니까?
저 인터뷰 약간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인터뷰 상대를 잘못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렇게 흔들어 줘야지.
그 장난 아니지. 오늘 레이스 어떠셨나요?
저 너무 힘들었어요.
뭐가 가장 힘드셨나요?
언덕이요.
고생하셨습니다.
제마하지 마세요.
제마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에, 제마하지 마세요. 동마만 하세요.
동마만 하세요.
아, 힘들어.